자, 우리 연우카 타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조심하시고. 연우카 타고 가고 있습니다. 조심하시고. 아우, 엉덩이 아파. 아우, 엉덩이야.
눈이 아파?
너무 아프다. 쇠 때문에. 연단이 안 됐대요. 오른쪽. 야, 야. 오른쪽. 가자! Let's go! Let's go! Let's go! 직진! 계속 직진. 계속 직진. 아, 또 운전 잘한다. 감동이다, 연희야. 어떻게, 누구한테 배웠어, 운전? 아빠한테 배웠어? 그렇지? <laughs> 운전 잘하네, 연우가. 아빠한테 제대로 배웠네, 이거. 직진. 계속 직진. 직진, 직진.
여기?
아까 여기 찍고 갈까요? 아유, 엉덩이 아프다. 아유, 아유. 아, 저기가 찍었던 곳이구나. 여기가 일간이구나. 여기가 목포 근대 역사관 일관이고, 이관은 저 밑에 있는가 보네. 오케이. 여기가 일관이야. 여기가 일관 맞네.
여기요.
아. 자, 새만인족 독립만세. 자, 저기로 올라가 봐야 되니까 이제 자전거를 꼭 가야 될걸? 올라가 보자, 저기. 아유, 엉덩이 아파.
맞다, 맞다, 맞다. 저건 가을 음악회였고.
Hello. Hello. Handsome. 여기가 델루나 촬영지네. 근대 역사관을 활용해서 아이유가요.
밑에서 찍으려니까 계단이 너무 많이 나오고
아이유가 여기서 주인장을 했던 여관, 이제 여관이네, 여관.
위로 가면 건물이 다 안 나오고.
드라마에서 나온 여관. 거기가 근데 근대 역사관이었어요. 아, 대박이죠? 여기가 호텔 델루나인가 거기 나온 곳입니다.
저번에는
그곳이 이곳입니다, 지금. 그곳이 이곳이.
근데 돌멩이래.
여기 와봤어, 연희야?
네?
여기 안 와봤지?
아직도 안 왔다.
한 번도 안 왔지?
네.
여기가 드라마 아이유가 찍었던 여기서 원래는 입장권을 받는데 문화재 야행 기간에는 내일하고 모레는 무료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되어 있네, 입장. 수고하십니다. 수고하십니다. 여기가 몇 가지 이제 공간이 있는데, 예. 와, 시원하게 좋네. 아, 물 있으면 물을 좀 먹고 싶다. 연어가 아주 수고했네. 자전거 타고 올라오고. 회관도 있고, 이렇게. 독립 심상소 학교, 모형, 은행, 지점, 아, 병원, 다 있네. 옛날에 양동교회, 이야, 멋있다. 1910년대 지었구나. 아주 멋지게 지었죠. 양동교회. 여기는 정명여학교, 야, 선교사. 여기는 문익수 가옥. 이렇게. 아, 좋다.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아직도 여름 같네요, 아직 날씨가. 남도는 따뜻해요. 아주 따뜻하고, 또 북쪽보다는 아주 따뜻합니다, 이거. 만세 운동 함께요. 해갖고, 만세 운동. 이거 보세요. 이게 이렇게 나온 거야, 델루나. 이 드라마, 여기 아이유잖아. 아이유. 아이유밖에 모르겠는데, 나 이름 모르겠구나. 이게 나온 거야, 드라마.
가수.
그렇지, 그렇지. 가수. 그 여기가 나온 거야, 여기, 여기.
이거 영화 나온 거.
드라마, 드라마.
드라마 아니 영화 나온 거.
드라마.
화장실도 이렇게 있고, 목포 진으로 출발하다. 볼것이 상당히 많네. 최초의 칙령 개항. 여기가 다 바다였을 텐데, 네, 최초의 항구를 해가지고, 지금 다 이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지금 이쪽 지역이 형성이 돼 있죠. 거의 여기가 다 바닷가였어, 바닷가. 매립을 했죠, 이렇게. 매립을 해서 공간이 거의 없던 이런 것을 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땅을 매립을 다 해가지고 이 지역을 일으켰습니다. 이 지역이 다 바닷가였는데, 원래는
개항장으로.
비석도 있고, 어우, 시원하다. 아우, 좋다.
이렇게 좋게 썼던 거.
자, 1층은 클리어가 됐고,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 여기를 그 호텔 델루나, 여기서 이렇게 올라간 걸 찍은 걸 내가 본 것 같은데, 여긴지 어딘지 모르겠어요. 자, 관광객들 엄청 많고, 여긴 어디야? 너무 빨리빨리 지나가니까 어딘지를 모를 것 같아도 일본으로 실려간 쌀 뭐야. 쌀도 있고, 뭐,
솜이랑 씨랑 분리하는.
연하 수탈의 본격화, 이렇게 하고.
야, 진짜 옛날 안경이네. 뿔테 안경 이렇게 돼 있고. 아시네. 일본. 쭉. 아. 이건 왜 저렇게 턱을 해놔가지고 걸려 넘어지려고. 옛날 신문도 보이고. 목포 청년회관. 청년들. 거의 3.1 운동도 교회 청년들이 많이 이렇게 일으켰는데, 이런 청년들 때문에 독립운동이 됐습니다. 아, 이 아주 자랑스러운 청년들. 청년들. 지금 이제 우리가 그런 이제 위치에서 자랑스러운 청년이 되겠습니다. 자, 유튜버, 구독자와 좋아요, 보고신부TV 감사합니다.